오늘 토라포션 주제가 레클레카거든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가라, 너를 위해서 가라. 지금 어디 가라라고 하냐면 하란에서 이제 이 약속의 땅으로, 모리아 땅으로 가라라는 거죠. 십이 장 일 절에 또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렇게 한 이 장면하고 창세기 십일 장 데라가 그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 그 손자 롯과 그 자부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 우르에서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하였으며. 네, 이 장면하고 다릅니다. 맞죠? 갈대아 우르에서 이미 갈대아 우르에서도 이미 사실은 이 모리아 산을 향하여서, 다시 말하면 에덴 동산의 중앙이, 중앙의 그 장소로 아담이 쫓겨나왔던 에덴 동산, 네, 그 장소로 다시 들어가서 그 에덴의 회복을 이루는 그 과정을, 그 하나님의 왕국을 이루는 그 과정을 시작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이미 갈대아 우르에서 이 에덴 동산의 중앙으로 가라고 이미 예약, 예약이 되었지만 가다가 하란에 머물게 되고, 또 하란에서 약 한 십사 년을 머물다가 결국은 또 여기에 약속의 땅에 결국은 오게 되죠. 근데 이제 이렇게만 돼 있지만 우리가 이제 희년서나 야샬의 책에서 또 그 외에 탈무드에 군데군데 들어가 있는 이런 정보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좀 더 세부적인 그림을 보게 된다면, 사실 아브라함은 이때 창세기 십이 장의 일 절의 이 타이밍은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 때거든요. 그런데 이 칠십오 세 때 아브라함이 이 땅을 처음 방문한 건 사실 아닙니다. 이미 아브라함은 이 땅을 십 대 때부터 방문하면서 여기에, 여기 이 땅에 이미 와 있던 노아 할아버지와 셈 할아버지를 만나서 그분, 그분들, 그분들의 장막에서 이미 아브라함은 홍수 이전 시대에 대한 모든 이야기들 다 듣고, 그리고 아, 제가 저번 주에 아담이 구백삼십 세에 죽었을 때 누구까지 만났냐고 했을 때 노아의 아버지 라멕까지 아담이 만난 거잖아요. 아브라함은 이미 십 대 때부터 이 땅에 와서 여기서 노아 할아버지와 셈 할아버지를 통하여서 홍수 이전 시대와 에덴 동산의 모든 이야기, 아, 아담 할아버지가 이야기해줬던 그 모든 이야기들을 다 듣고 홍수 시대 때 왜 홍수가 날 수밖에 없었는지, 온 땅이 우상숭배로 충만하게 돼서 이 우상숭배를 통하여서 우상을 경배하, 우상을 경배하고 예배할 때 이 얼마나 이 악한 하늘이 이 땅에 많이 쏟아졌는지. 그러니까 사실은 거룩한 하늘이 쏟아지는 걸 우리는 부흥이라고 한다면 악한 하늘이 쏟아졌던 거예요. 악한 부흥이죠. 결국은 홍수가 나고 이 사람들이 이렇게 지금까지 넘어왔다라는, 넘어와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살고 있는데 또 다시 삼백 몇 년이 지나서 또 바벨탑 사건이 일어나게 되고, 이런 모든 것들을 이제 아브라함이 전해 들으면서 신앙심을 키우는 거예요. 갈대아 우르에서 하란까지 가족들이 거의 도주하다시피, 사실 거의 망명하다시피, 왜냐하면 아브라함의 아버지는 데라는 니므롯의 군대 장관이었고, 군대 장관이었을 뿐만 아니라 그 시대에 온갖 종류의 우상숭배를 행하는 사람들을 위하여서 우상을 만드는 제조업자였거든요. 근데 그런 아브라함, 아브라함이 흑암이 정말 가득하고 정말 어느 하나 제대로 판단하는 사람이 없는, 어느 하나 진리를 바로 말하는 사람이 없는, 어느 하나 정말 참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말하는 사람이 없는, 심지어는 아빠까지도, 자기 아버지까지도 그런 엄청난 흑암 가운데 혼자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이 그런 엄청난 믿음의 전수를 받기도 하고 어릴 때부터 나는 저렇게 우상 숭배하지 말아야지, 난 아버지같이 저렇게 우상 숭배하지 말아야지, 저 우상은 말도 못하고 아버지가 손으로 만든 건데 하면서 아버지랑 막 싸우거든요. 그런데 마음에 그렇게 다짐을 하고 또 믿음의 전수도 이렇게 받았지만 그 아브라함이 중간중간에 헷갈렸을까요? 안 헷갈렸을까요? 그런 아브라함인데도 갈대아 우르에서 한번 헷갈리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하고, 그리고 하란에 왔는데 또 헷갈린 거예요. 그래서 자기도 한번 세상 사람들이 지금 다 하고 있다는 저 별들을 통하여서 점을 치면서 기우제를 드리면서 이 새해가 시작할 때 다음 해에 이 새해에는 비가 얼만큼 내리고 흉년이 올까 풍년이 올까 이런 것들을 막 하는 이런 온 이 바벨론 문화, 이 수메르의 바벨론 문화에 가득 차 있는 이 그때 당시에 이 중동 모든 메소포타미아 땅의 사람들의 문화 속에서 그나마 미, 믿음을 강하게 유지하면서 살던 아브라함도 순간순간 몇 차례 헷갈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버, 하란까지 왔는데 데라가, 아버지 데라가, 데라 이름 뜻이 지, 지체하다라는 뜻이잖아요. Delay, 늦추다, 지체하다는 뜻이거든요. 그런데 데라도 목적지가 여기가 아니라는 걸 알았지만 데라가 자꾸 지체하면서 사실 그 거기에 있는 하란의, 하란의 도시 문명에 그냥 눌러 앉아 사니까 아브라함도 할 수 없이 그렇게 있다가 또 몇 차례 이 땅을 또 와서 방문하기도 하고 하다가 십사 년이 지나는, 십사 년을 하란에 머물러, 머물게 되기까지 됐는데 십사 년째 되는 해 칠월 일곱 번째 달 초승달이 뜰 때, 이게 언제일까요? 이게 월삭이면서도 다른 달의 월삭이 아닌 일곱 번째 달의 월삭은 우리 얼마 전에 했던 그 티시레이월, 다시 말하면 나팔절인 거예요. 다시 말하면 로시아샤나인 거죠. 이때 당시만 해도 새해의 시작이 이 칠월, 칠월이었어요. 나중에 출애굽기 넘어와서 이제 유월절 제정되면서 그 유월절이 있는 그 달 니산월 아빕월을 해의 첫날로 삼으라고 하면서 이제 두 가지 종류의 새해가 생긴 거죠. 근데 원래 그 전에는 전부 칠월이 새해입니다. 근데 그 초승달 뜨는 그 로시아샤나에 옛날 고대, 고대 문명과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보면 생각, 생각하면 대충 알죠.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우상숭배 절을 하고 또 막 제사상을 차려놓고 막 이렇게 하면서 또 북을 치고 막 춤을 추면서 이 새해가 시작됐으니까 비 내려주시고 흉년 달라고 얼마나 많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분위기가 쫙 깔려있는 가운데서 아브라함이 뭐라고 하냐면, 지금 하고 있는 게 이제 희년섭 이야기예요. 아브라함이 뭐라고 기도한, 뭐라고 이제 생각하냐면, 내가 지붕에 올라가서, 아, 집 위에 올라가서 하늘을 바라보면서 비가 올까 안 올까, 흉년일까 풍년일까, 뭐 이런 것들을 자기도 모르게 세상이 다 그렇게 흘러가니까 그런 믿음 좋은 아브라함조차도 그 시대에 한 명밖에 안 남은 사람이었잖아요. 아, 물론 이 노아 할아버지와 셈 할아버지도 있지만 어쨌든 자기 주변의 모든 그런 것들을 따져가면서 밤새도록 별 구경하고 앉아있다가 갑자기 어떤 마음이 확 들어오냐면, 내가 지금 뭐 하고 있지?
아니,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비를 주관하시고 흉년과 풍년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 내가 아는데 내가 어쩌다가 지금 이렇게 밤새도록 이런 이렇게 하고 있지? 하면서 아브라함이 스스로 자기가 뉘우치, 뉘우치기 시작한 거죠. 음, 그러다가 이제 마음의 말이 들려왔는데 별들의 징조들과 달, 달의, 달과 해의 징조들이 다 하나님께 달려 있는데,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는데 내가 이것들을 살펴보아야 한 이유가 뭐지? 라고 갑자기 깨달아진 거죠. 만약 하나님이 원하시면 아침에도 든 저녁이든 비를 내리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시고, 하나님이 보류하시면 내리지 않게 하실 분이 하나님이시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지 않은가, 이런 마음의 깨달음이 순간 와서 아마 새벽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아브라함이 기도합니다. 나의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당신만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저는 당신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통치를 선택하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살아왔지만 다시 한 번 더 그렇게 선택하기를 이 시간 내가 고백합니다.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이 모든 것이 당신의 걸작품들입니다. 하나님, 이 시간 나를 도와주셔서 사람들의 마음의 이 생각들을 유혹하고 있는 이 악한 영들의 손들에서, 유혹에서 나를 제발 건져주십시오. 왜 지금 아브라함이 이런 고백을 하냐면, 워낙 세상이 악하고 우상숭배로 가득 차버린 상황에서 자기 혼자 남아서 이렇게 살다 보니까 그나마 믿음이 좋았던 아브라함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악한 것들의 영향이 자기 삶에 들어온 거죠. 이 악한 영들이 얼마나 사람들을 지금 잘못된 길로 인도하는지를, 그리고 그것이 나에게까지도 지금 이렇게 영향력을 주고 있는지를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 나의, 나를 이 모든 것에서부터 벗어나도록 하여 주십시오. 악한 영이 나를 이끌지 못하도록, 유혹하지 못하도록 하십시오라고 그렇게 기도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하나님의 그 씨, 씨에 대한 약속, 제라라고 하는 이 씨에 대한 약속이 있잖아요. 이 씨에 대한 약속은 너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바로 여인의 씨가, 여기 우리 여인의 후손이라고 한글 성경에 돼 있나요? 그거는 이 제라라는 이 히브리어 독특성이 하나 있는데, 이 제라는 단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 자손 중에서 어느 한 씨라는 의미도 있으면서 동시에 이 제라는 모든 후손들을 다 포함시키는 거예요. 이 단어의 독특성이 있습니다. 두 가지 의미가 다 있는 거죠.
그래서 후, 앞으로 낳게 될 모든 후손들도 다 이 제라라는 단수 단어 안에 다 들어가지만 그 모든 후손들 중에서도 그 하나의 씨, 메시아거든요. 그래서 여인의 후손 씨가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는 이러한 메시아에 대한 예언들을 이들이 받아서 계속 이어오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이 거룩하게 살려고 애를 쓰고 음란하지 않으려고 애를 쓰고 섞이지 않으려고 애를 쓰면서 했던 것이죠. 그 약속 때문에, 그 언약을 붙들기 위해서. 근데 아브라함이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와 나를 통하여서 오겠다고 한 그 씨에 대한 그 약속을 굳건하게 붙들어 주십시오. 나와 나로부터 이제 태어나게 될 후손들만큼은 영원토록 악한 영에 휩쓸리지 아니하고 잘못된 길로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 나와 나의 자손들을 축복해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기도한 거예요. 기도 멋있죠? 근데 거기까지 이제 기도를 잘했어요. 여기까지는 정신 바짝 차리고 기도를 다 했는데, 그리고 나서 또 아브라함이 또 헷갈리는 거야. 뭐가 헷갈리냐면, 내가 지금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 어, 갈 방향을 잃어버린 거죠. 그러면서 어, 내가 다시 나의 얼굴을 찾는 그 갈대아 우르 땅으로 돌아가는 것이 맞을까? 내가 아니면 여기에 머물러 있어야 하는 것이 맞을까? 아버지가 계시니까. 그러면서 하나님, 내가 어디로 가야 될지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십시오. 옛날에 이런 찬양이 있었거든요. 주의 도를 내게 알리소서, 진리의 길로 행하리. 주님의 이름을 경외하리라. 내 마음 다하여 나의 마음을 씻어주시고 내 발걸음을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나의 마음을 씻어주시고 내 발걸음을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주께로. 제가 이 찬양을 왜 새롭게 보기 시작했냐면 이게 시편에 있는 구절 고백인데요. 여러분, 홍수 이전에 에녹이, 에녹 삼서에 보면 홍수 이전에 에녹이 들림받기 직전에 이 땅이 얼마나 우상숭배와 음란으로 충만했으면 하나님이 뭐라고 고백하냐면, 나는 이 지구에 있는 그때 당시에 뭐 최소 오십억, 많으면 백억 정도 됐겠죠. 지금 인구가 한 팔십억 가까이 되나요? 근데 나는 이 지구의 모든 사람을 다, 주, 다 주더라도 내가 이 에녹 한 사람 못 바꾼다. 그리고 지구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의롭고 옳, 옳다고 하는 거 다 모아도 이 한 사람만 하지 못하다 하면서 그 에녹을 하나님이 보란 듯이 자랑스럽게 많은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 어? 이렇게 올려, 올려가도록 하는 그런 과정들을 이렇게 프로세싱이 일어나는 그런 가운데 이 땅에 남은 사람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하나님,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 당신의 방법이 필요 없고 당신의 말씀이 필요 없습니다. 이 에녹 삼서는 히브리어로 그대로 원어가 있거든요. 그게 영어로 천구백 년도에 영국의 유명한 그 대학 박사학위가 이 에녹 삼서의 영문 번역서였어요. 근데 그 이후에도 이 기독교 세계에서는 이 에녹 삼서에 대한 존재도 모르고 지금까지는 하나님의 섭리에 잘 알려지지도 않고 이렇게. 그런데 근데 그 영어 번역본 자체도 가끔씩 오류가 있더라고요. 제가 히브리어 원어를 대조하면서 보다 보니까. 근데 그 히브리어 원어의 어감을 그대로 살리면 그때 당시에 홍수, 홍수 시대 때 사람들이 하나님께 뭐라 말하냐면, 하나님 제발 당신의 길이 우리가 필요 없고 당신의 방법이 필요 없으니까 하나님 제발 우리에게서 꺼져주세요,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속상하고 아팠을까? 사람들의, 우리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인생을 살아가면서 겪는 감정의 여러 가지 경험들 중에서 사실은 가장 사람들의 마음을 오랫동안 아프게 하는 것은 거절감이거든요. 배신감, 거절감 이런 거 있죠. 근데 그 홍수시대 때 하나님 앞에 이 모든 인류가 단체적으로 하나님, 당신의 길 필요 없습니다. 당신의 도 필요 없습니다. 제발 비켜주세요 라고 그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 에녹 삼서의 그 구절을 읽으면서 이 방금 불렀던 그 찬양의 이 시편 구절 있잖아요. 주님의 도를 내게 알려주시고 내가 주님의 길로 행하, 행할 것입니다. 나의 가, 걸음을 당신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내가 다른 길로 가지 아니하도록, 우상의 길로 가지 아니하고 세속적인 바른 방법, 다른 세속의 모든 세속이 좋아하고 세상이 세속이 인정하고 그들이 추구하고 아름답게 그들이 추구하면서 아름답다라고 하는 그 모든 방법들로 내가 선택하지 않기로 결정합니다라는 이러한 고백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값지고 아름답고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고백인지 제가 그걸 통해서 느낀 거죠. 근데 여기서 아브라함이 이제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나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거짓을, 거짓된 길로 가지 아니하도록 나를 붙들어 주시고 이 악한 영들과 우상숭배 이 시대에 내가 그들의 유혹에 미혹에 빠져들어가지 않도록 하시고 나와 나의 자손만큼은 영원토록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굳건히 붙들린 자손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한 거예요. 근데 그 기도가 두 번째 기도, 두 번째 기도가 이제 마치니까 이제 하나님, 하나님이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메시지를 전해요. 전하는데 그 내용이 뭐냐면 너의 아비와 너의 친척과 이 모든 것을 떠나 일어나서 내가 너에게 보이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너가 너를 크게 하고 많은 민족들로 만들어주겠다. 고이 가돌. 고이 가돌이라는 말이 이제 고이는 이제 민족이거든요. 근데 고이가 복수로 쓰면은 이방 민족들을 말해요. 고임이라고 해서. 근데 고이 가돌하고 단수로 쓰는데 그 가돌이 붙어버리니까 큰 한 민족을 이루도록 너를 통해서 그러한 한 민족을, 한 민족이 나타나도록 내가 너를 묘목으로 심겠다라는 거예요. 의의 나무로 심겠다는 거예요. 방금 전에 말했던 이 아브라함의 기도 때문이었어요. 물론 하나님은 창, 창세 전부터 아브라함에 대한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었겠지만 아브라함이 좀 헷갈리기도 하고 또 아브라함도 이렇게 우왕좌왕하기도 했잖아요. 그러다 깨닫고 나서 스스로 고백을 할 때 하나님이 창세 전부터 아브라함을 향하여서 계획된 그것을 그때 하나님 보여주신 거예요. 어떤 고백이냐면 믿음의 고백인 것이죠. 하나님 그 믿음의 고백이 스스로 그 믿음의 고백을 할 때까지 하나님이 기다리신 거죠.
그리고 내가 너를 축복할 것이다. 너의 이름을 크게 할 것이다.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통하여서, 땅의 모든 족속, 족속은 가족들이에요. 땅의 모든 가족들, 가족들이 다 너를 통하여서 너 안에서 복을 함께 받게 될 것이다. 너를 축복하는 자들에게는 내가 축복할 것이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할 것이다. 이러면서 하나님께서 그 천사를 통하여 천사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죠. 아브라함의 입과 귀를 열어서 그가 히브리어를 다시 말할 수 있도록 해라. 왜냐하면 바벨탑 사건 때 언어가 다 나눠지고 분산될 때 모든 사람, 이 모든 사람들의 입에서 히브리 말이 그쳤기 때문이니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하여서 이 아브라함의 입과 그 귀와 그 입술을 열어서 창조의 언어인 히브리어로 말하기 시작하게 도우라. 이게 천사에게 명령 내어 내려진 명령이었어요. 그리고 나서 아브라함이 그 천사를 통하여서, 이런 일이 역사에 자주 있진 않지만 하나님이 가끔씩은 천사를 통하여서 특별 교육을 하실 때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도 사도 요한에게 하나님이 천사를 통하여서 보여준 특별 역사 교육이었어요. 그런데 이 히브리어를 읽고 쓰고 말하고 하는 것이 되도록 천사가 도와줬겠죠? 그 다음에 아브라함이 먼저 한, 제일 먼저 한 일이 뭐게요? 뭐냐면 조상들로부터 전해 내려오던 가보가 있었는데 이 책들이 다 히브리어로 기록되어 있었거든요. 이 가보를, 이것을 아브라함이 베껴 적으면서 읽고 육 개월 동안 연구를 하기 시작해요. 자, 이 사건이 아까 로시아샤나 칠월 일일이었잖아요. 그리고 육 개월 후면은 이제 유월절, 아빕월 유월절이거든요. 근데 그 기간 동안에 육 개월 동안에 우기가, 여기 우기 동안이라고 돼 있어요. 그 우기 동안에 아브라함이 육 개월 동안 그것들을 연구하고 읽고 하다가 말씀으로 이 세계관이 확 열려버린 거죠. 그리고 나서 아버지에게 말합니다. 아버지, 나 이제 내 마음 확정됐고 내 마음 확정됐습니다. 나는 이제 그 약속의 땅으로 나는 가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 가나안 땅으로 이동을 합니다. 오늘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 중에 이제 이렇게 마무리를 하려고 해요. 아브라함도 그렇게 아브라함이 믿음을 가지기에 그렇게 좋았던 시대를 살았던 사람 아니라는 거죠. 따지고 보면 노아도 그랬잖아요.
전 세계가 다 대세가 그렇게 흘러가는데 아브라함 혼자 그 믿음을 지키는 사람이었고, 중간에 좀 헷갈리기도 했지만 어쨌든 빨리 자신을 돌이켜서 하나님, 내가 이 순간 좀 잘못 생각했는데, 순간 나도 좀 헷갈렸는데, 순간 나도 이 거짓 영들의 속임에 잠깐 넘어갔는데, 순간 나도 이 세상적인 모든 사람들이 다 하고 있는 그 흐름들에 나도 좀 그냥 딸려갔는데, 하나님 나를 붙들어 주시고 나를 지켜주시고 나와 나 자손만큼은 영원히 주님 붙들린 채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라고 그 기도를 했다는 것이죠. 그 기도 때문에, 그 기도 때문에 우리의 구원이, 우리의 구원이 보장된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렇게 믿음으로 칠흑 같은 어둠 가운데 믿음으로 부르심을 따라 발걸음을 내딛었기 때문에 이 시간에 우리가 아브라함에 대해서는 사실은 아브라, 아브라함에 대해서는 말할 게 많잖아요. 너무 많은 내용들이 있잖아요. 근데 오늘 제가 했던 이야기들은 여러분들이 우리 성경, 성경을 읽으면서 이런 배경, 이런 배경들을 알고 있을, 있을 때 이 성경을 읽으면 또 새롭게 어떤 부분들이 읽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제가 나눴고요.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도 레흐레하 가라, 너를 위하여서 가라, 너와 너의 후손을 위하여서 가라라고 믿음의 발걸음을 내디디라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오늘 이 일주일 동안 그렇게 말씀하실 때 여러분 믿음으로 순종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